쥐띠분들이 행복한 세상 속으로 들어가기를 바라는 바램 가득 담아서 쥐띠 영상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이렇게 지나가다가도 어떤 박스, 현수막, 그리고 뭔가 이렇게 우연히 뭔가 이렇게 절박하게 생각을 하고 있거나 이제 기운을 하나로 끌어모으면 뭔가 갑작스럽게 그 답안지를 주려고 할 때 어떤 문구를 들어오게 한다거나 어떤 소리를 듣게 한다거나 어떤 노래를 듣게 한다거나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지금 저한테 온 약상자하고 같이 온 택배에 행복한 세상 속이라는 이름이 있는 어떤 박스가 눈앞에 있는데 아까부터 계속 행복한 세상 속, 너무 예쁘다, 동그라미 안에 행복한 세상 속이라고 써 있어요. 쥐띠 영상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저 행복한 세상 속이 왜 눈에 띌까 라고 잠깐 유념하게 되는데요. 쥐띠분들이 행복한 세상 속으로 들어가기를 바라는 바램 가득 담아서 쥐띠 영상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이십 대의 쥐띠분들은 이상하게 뭔가 이렇게 자꾸 요새는 몸이 자꾸 지치는 것 같아요. 나는 한참 원기도 왕성할 때고 활력도 있을 때고 이십 대면 젊고 풋풋하고 뭔가 조금 어 이렇게 활기가 있어야 되는 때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요새 자꾸만 무기력해지고 무언가 모르게 좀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만사가 귀찮고 이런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십 대의 기운들이 조금 많이 처지는 기운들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바란스가 안 맞는 것 같고 뭔가 신체 리듬이 무너진 것 같고 어, 아침이 되면 이제 일어나기가 힘들고 밤이 되면 잠이 안 오고 이렇게 반복되는 어, 규칙적이지 못한 비규칙적인 패턴들을 만날 수 있고요. 기운이 조금 엉킬 수 있으니까 스스로 이런 조율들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좋은 것들 많이 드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정한 시간에 눈을 뜨고 일정한 시간에 잠을 자려고 이십 대의 쥐띠분들은 노력을 좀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사십 대의 쥐띠분들, 저는 이제 갑자생인가 보네요. 자, 갑자생의 쥐띠분들은 금전에는 손해수라는 게 있고 손재수라는 게 있어요. 금전의 운 중에서 운이 많으냐 수가 많으냐, 이 운이냐 수냐 어딘가에 집중이 돼 있냐를 볼 때가 있는데요. 운 쪽으로 집중이 됐을 때는 이상하게 어, 만 원짜리 한 장을 투자 개념이 아니라 던졌는데도 십만 원이 돼서 돌아오는 경우가 있고, 만 원을 잘 쓰고 난 다음에도 십만 원으로 누군가 내게 갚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뭐 그냥 무심코 샀던 로또가 오만 원짜리라도 당첨이 된다거나, 이렇게 운이 좋을 때는요, 내가 생각지도 않아도 뜻하지 않아도 기대하지 않아도 뭔가 목적을 두지 않아도 뭔가 이상하게 나에게 금전이 따라온다라는 걸 느끼게 돼요. 그런 게 이제 운이라고 하는 거고요. 수는 말 그대로 아플 수, 사고수, 안 좋은 일들에 많이 붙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수라는 게 붙을 때는 뭔가 내가 손해를 보게 되거나 잃게 되는 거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수가 높으면 아, 뭐지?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서 손해수는 내가 쓰고도 욕을 먹고요. 내가 주고도 욕을 먹고 내가 밥을 사고도 좋은 소리를 못 들어요. 한다고 해놓고도 뒷말을 듣고 만 원을 쓰고서도 십만 원어치의 욕을 들어야 돼요. 그리고 내가 회를 사고 일식을 샀는데도 불구하고 만 원짜리 분식을 사고 짜장면을 산 사람보다도 대접을 못 받고 잘 먹었다는 소리를 못 듣게 되죠. 이거는 손해수를 내가 자초하는 거, 안 해도 될 것들, 안 해도 될 대접들을 움직이고 있는 건지 점검을 해봐야 된다는 뜻이고요. 손재수는 아니 백만 원을 버는데 백만 원만 나가면 좀 다행이긴 한데 꼭 백십만 원이 나가네? 아, 뭘로라도 꼭 마이너스가 되고, 아, 조금 모을만 하고 조금 남겨볼만 하면 다시 또 손해를 보게끔 만들고 일을 쳐서 금전이 흩어질 수밖에 없게끔 만드네요. 그래서 항상 내가 버는 돈보다 돈을 쓸 일이 더 많아지는 걸 손재수라고 해요. 사십 대의 쥐띠분들은 손재수, 내가 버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훨씬 많고요. 이상하게 마이너스, 모이는 건 없고 자꾸만 빚만 느는 것 같고 좀 어렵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될 거고요. 숨이 좀 막힌다는 생각, 금전의 고충을 좀 많이 겪고 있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이건 운보다는 수가 높은 시기를 지나가고 있다는 거 감안하셔서요. 내가 지금 버는 거에 비해서 나가는 게 많은 시기를 지나가고 있구나, 수가 높을 때구나. 그러면 이 수가 운과 적절하게 배율이 될 수 있도록 아, 의논하시거나 상담하시는 것도 괜찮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자, 오십 대 쥐띠분들 일이라든가 뭔가를 하고 계시는데 자꾸만 불평불만이 많아지고 한다고 하고는 있는데 의욕이 안 생기고 뭔가 재미가 없으시죠? 오십 대 쥐띠분들은 이렇게 뭔가 하는 일들이 재미있지가 않고 뭔가 하고 있던 것들에 변화를 주지 않으면 안 될 것처럼 괜히 생각이 많아서 누가 알아달라고 할 것도 아니고 알아주길 바라는 것도 아니면서도 괜히 서운해하고 괜히 투정 부리고 이러면서 부부싸움도 많이 하실 수 있고요. 가까이 있는 친구나 동료 이런 사람들과 시비나 다툼들도 많을 수 있어요. 마음이 옹졸해질 수 있고 소심해질 수 있는 시기니까 조금 넓게 가지시려고 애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육십 대 쥐띠분들, 아, 우리 경자생의 이제 쥐띠분들 제가 기도도 많이 하고 있고 인연도 많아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분들이 굉장히 건강이 골골대면서 늘 항상 몸 때문에 다른 것들은 다 쾌활하고 활발하고 열심히 노력하면서 내가 노력한 만큼 공짜 없이 잘 누리면서 살고 잘 거두면서 살려고 애쓰시는 분들인데요. 음, 그래도 그나마 건강의 상태가 그래도 작년보다는 올해 월등하게 기운만 잘 챙기신다면 좋아지실 것 같아서요. 일단 건강의 기운이 좋아질 수 있고 건강의 기운이 업그레이드 되고 건강의 기운이 내가 조금만 챙기면 올라갈 수 있다는 뜻은 내 기운이 좋으면 금전이 내게 찾아올 수 있고 금전의 운이 발동이 될 수 있고 내가 쫓아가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도래할 수 있다고 얘기했던 거 기억하시죠, 여러분? 그러니 경자생이 분들은 내 기운 조절만 잘해서 내 건강 상태 체크만 잘하시면 작년보다 올해가 훨씬 월등히 좋아지기 때문에요. 어렵고 힘들었던 고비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질 수도 있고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여유가 없을까요? 좋아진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만큼 건강을 사셨겠죠. 내가 가지고 올 돈으로. 긍정적으로도 생각하시면서 올해가 다 이제 시작이잖아요. 음력으로는 이월 영동이고 상반기니 얼마든지 꿈도 누릴 수 있고 희망도 누릴 수 있고 다 끝난 게 아니다라는 생각도 하실 수 있으니까 어, 우리 육십 대는 이순이라고 해서 이제 귀자를 써서 움직이잖아요. 그러니 귀가 천천히 순리대로 좋은 얘기들을 더 많이 들을 수 있는 육십 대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칠십 대의 쥐띠분들, 어, 이분들은 어, 무해무덕하다는 말이 항상 중간 정도, 나쁘지도 않고 흉하지도 않고 길하지도 않고 너무 뛰어나지도 않고 너무 나쁘지도 않은 중심. 항상 평범하기가 어려운 것처럼 중도를 지키기가 가장 어려운데요. 내 몸과 그리고 금전 관리만 잘 하시고 누군가한테 돈을 빌려주거나 채무관계를 만들거나 아니면 무리해서 돈을 끌어다 쓰거나 빚을 낸다거나 이런 것들만 움직이지 않는다면요, 무탈하게 가실 수 있는 시기들로 가니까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중심축이 중도에 서 있는 기운들을 갖고 조금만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드니까요. 여러분들 조금만 더 힘내시기를 간절히 염원하여 바랍니다. 쥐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